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월요일입니다. 여기는 변종다육입니다. 자, 여기 아시죠? 변종다육의 묵둥이들, 수영 멋진 아이들 완전 많은 거, 작품 같은 애들 많은 곳입니다. 변종다육이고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전부 다 지금 화분에 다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전부 다 분재로 나갑니다. 예쁜 아이들 한상 차림 가득합니다. 그럼 천천히 보시고요. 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첫 번째는요, 사과꽃입니다. 와, 완전 대품 사과꽃이에요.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중에 사과꽃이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입니다. 또 돌림판에 이렇게 사장님께서 올려 놓으셨어요. 돌려서 보여드리라고. 화분부터 보시면 일단 사이즈 완전 큰데요. 요거 분 사이즈 먼저 볼게요. 이게 지금 화분이요, 거의 22cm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여기에 돌려서 볼게요. 화분부터 보세요. 옆에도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자, 요런 화분에 지금 사과꽃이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데, 자, 이것도 당연히 자연 한 몸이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나 사이즈가 큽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자, 가까이 잡아보면 우리 사과꽃은요, 이렇게 보조개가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사과꽃이 또 색감도 우리 여름 되면 사과꽃이 딱 요 색깔 초록대거든요. 연두 색깔. 근데 또 물들면 살구빛이, 빨간빛이 너무나 예쁜 아이. 근데 얘는 또 수영까지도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큰 대품 사과꽃 14만 5천원입니다. 2번은요, 키싱입니다. 48,000원 가고요. 화분 예쁘죠? 자, 이렇게 도자기 같은 화분 참 예뻐요. 깔끔하고. 자, 사이즈 큽니다. 여기에 키싱. 자, 이것도 라인 너무나 기가 막히게 그리고 있는 아이죠. 지금 햇빛이 살짝 비쳐가지고 조금 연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요 키싱. 자, 무엇보다도 여기는 수영이 참 멋지잖아요. 위에서 보시면 밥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2번 키싱입니다. 3번은요, 사랑무예요. 46,000원 갑니다. 와, 요거는 멀리서 잡아야겠는데 딱 작품이죠. 자, 숲 공방분에 심겨져 있고 화분부터 예술인데다가 이 사랑무까지도 완전 힘있게 쭉 뻗어서 자, 이렇게 멋지게 올라가 있습니다. 사랑무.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는 선물에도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3번 46,000원입니다. 4번은요, 사과꽃이고요. 38,000원요. 아, 요 화분 제가 예쁘다고 말씀드렸던 화분 아트방분인데 모양이 특이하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거든요. 자, 요런 분이에요. 자, 사과꽃 요것도 우리 수영을 봐주세요. 자, 이렇게 목이 쭉 늘어지면서 요런 수영을 하고 있는 사과꽃입니다. 4번. 자, 분재로 38,000원입니다. 5번은요, 매금장미 나왔네요. 48,000원입니다. 가격이 착합니다. 자, 매금장미 화분 사이즈부터 보시고요. 우리 매금장미 이게 뭐지, 달궈지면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납작해진단 말이에요. 얘는 이렇게 납작해요. 옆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는 묵은 매금장미. 자, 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5번이고요. 분째로 48,000원입니다. 6번은요, 운희철화입니다. 39,000원이에요. 너무 깜찍하죠? 이게 지금 화분이 로망 공방이거든요. 화분부터 예쁜 데다가, 자, 요거는 우리 큰 사이즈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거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또 수형 자체가 또 예쁩니다. 운희철화예요. 색감도 와, 철화들 기가 막히죠? 자, 6번 39,000원입니다. 7번은 자, 아르제입니다. 34,000원이고요. 요것도 가격이 너무 좋아요. 자, 아트방분입니다. 요 사이즈 아트방분 모양도 특이하게 생겼죠? 여기에 아르제도 완전 군생으로 묵은 아이예요. 자, 요즘 다 다육이들이 색감이 살짝씩 빠지고 있는 시기인데 요 아르제는 봐봐요. 색감이 아직도 이렇게 진한 꽃분홍색으로 점 콩콩콩 찍듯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와, 밥이 굉장히 많죠? 아래쪽에 보면 수형도 이렇게 멋져요. 자, 아르제 요거 34,000원입니다. 8번은 체리철화입니다. 52,000원 갑니다. 체리철화는 또 처음이에요. 이것도 신상인가 봐요. 자, 사이즈 봐주시고요. 예, 얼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당연히 쌩얼이고 철화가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그리고 중간 또 쌩얼이 있고 철화도 모습. 우와, 끝내주네요. 자, 뒤에까지 쌩얼 있으면서 철화 모습이 기가 막히게 너무 예쁜데요. 자, 8번 체리철화 52,000원입니다. 9번은 옥나비입니다. 63,000원이고요. 자, 화분이 이게 흑누리분이네요. 자, 여기에 옥나비. 자, 요거는 살짝 노란빛이 나면서 제가 그림자를 지우면 칼라를 보세요. 연한 핑크 색상에, 그 다음에 요거는 연두색도 나오면서 살짝 화이트 톤도 보이면서 컬러가 너무 사랑스럽죠. 그리고 밥은 또 이렇게 또 풍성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요런 옥나비. 자, 요거 9번 63,000원입니다. 10번은 렉서스고요. 26,000원입니다. 자, 화분 같이 보실게요. 자, 렉서스 요거 목대가 참 멋있는 아이인데 안에 목대가 막 보이시죠? 요게 렉서스. 자, 요건 요쪽인 철화가 살짝 풀린 듯한 모습이에요. 뚜루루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리고 옆에 라인 진한 오렌지입니다. 이 렉서스도 가격이 너무 착하게 잘 나왔네요. 10번 26,000원입니다. 11번은요, 녹두빙수금입니다. 48,000원입니다. 화분이 요게요, 숲공방이에요. 요 숲공방만 해도 가격대가 있죠. 자, 요 롱분의 녹두빙수금입니다. 이건 되게 또 특이하게 생겼다. 이 칼라 보세요. 라인도 줄무늬 라인이 또 있으면서, 어머, 얼굴 안쪽에 완전 진짜 장미처럼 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자, 요게 지금 녹두빙수금. 자, 48,000원입니다. 12번은요, 붉은 끝동 철화 47,000원입니다. 자, 화분도 이렇게 사이즈 크죠? 여기에 붉은 끝동 철화인데 요거는 몸판을 보셔야 돼요. 몸판이 이렇게 높대대하게 넓습니다. 자, 요것도 식물 사이즈가요, 거의 30cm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것도 얼굴이, 자, 색감도 진하게 해서 철화들이 너무나 멋있게 엮여 있는 붉은 끝동 철화. 자, 이렇게 보시고요. 12번 가격이 오늘 전반적으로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이 예뻐요. <laughs> 47,000원입니다. 13번은 상학입니다. 상학이 24,000원에 나왔네요. 자, 사이즈 좋죠. 자, 멀리서 보시고 이 상학도 목대, 와, 얘가 진짜 범인 줄 알았는데 이 목대 옆에 너무 많은 아이들이 와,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상학이. 자꾸 장난 아니죠. 자, 위에서 보시면 얼굴이 커다랗게 지금 4개로 보이고 얼굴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이 상학도 물들면 오렌지빛이 나죠. 자, 상학 24,000원입니다. 14번은 블러쉬 와인 26,000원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자, 요것도 목대가 완전 시원하게 쭉 뻗어있죠. 4개. 그리고 여기 조금이 아가도 보이고, 자, 윗모습을 보시면 약간 프릴 잡힌 듯한 모습도 보이면서 칼라가요, 얘가 요런 칼라예요. 자, 블러쉬 와인 14번 26,000원입니다. 15번은요, 블루퍼플 23,000원이고요. 이거는 꿈공방이죠. 자, 요 화분에 거의 요 화분이나 요 칼라나 칼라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블루퍼플도 꼬불꼬불. 자, 프릴이 이렇게 멋지게 잡혀있고 돌기들도 볼록볼록볼록 보입니다. 그리고 얘가 목대 옆에 또 아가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네요. 15번 블루퍼플 23,000원입니다. 16번은 더스티로즈 24,000원이에요. 자, 얘도 화분 같이 보시고, 와, 더스티로즈도 한 인물 하는 아이죠. 입장이 완전 환엽으로 넓게 생겼잖아요. 넓게 동그랗게 또 보라 오렌지 컬러를 내는 더스티로즈입니다. 16번이죠. 17번은 수연철화입니다. 이거는 25,000원 갈게요. 이게 지금 화분을 딱 보니까 M분 같아요. 이게 M분이 맞죠? 자, M분도 사이즈 큰 M분입니다. 여기에 수연철화래요. 자, 생알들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철화들까지 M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17번 25,000원입니다. 분 가격도 안 되죠. 18번은 메두사 23,000원 갑니다. 자, 이것도 화분의 아트방분이에요. 여기에 또 메두사 색감 완전 반짝반짝 윤기 나면서 색감 진한 아이죠. 요 메두사 자, 18번 23,000원입니다. 19번은 연봉금입니다. 34,000원 가고요. 호리병처럼 생긴 이런 분입니다. 여기 연봉금은 수형이 굉장히 멋져요. 이렇게 멋진 수형의 연봉금입니다. 자, 칼라 보시고 연봉금 34,000원에 보내드릴게요. 20번은요, 제스타철화예요. 23,000원입니다. 이게 아마 화분이 본 공방이었던 것 같은데 꽃을 보니까 여기에 제스타 철화. 자, 이것도 제스타 철화도 색감이 참 오묘한 아이죠. 가운데에서 진한 보라색이 배어나오는 그런 컬러감이잖아요. 자, 20번 23,000원입니다. 21번은 적귀성이고요. 25,000원입니다. 요건 화분 사이즈 보세요. 도향분입니다. 도향분. 이렇게 길게 생긴 도향분에 완전 새빨간 적귀성이에요. 요 적귀성도 지금 색감이 좀 빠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컬러가 이렇게 너무 예쁜 빨강이죠. 자, 21번이고요. 22번 붉은 악마 23,000원입니다. 자, 붉은 악마가 또 나왔어요. 자, 이건 또 수형을 보시면, 자, 가운데 큰 얼굴 하나 있고 목 아래로 쪼로로 목 아래로 완전 목도리 두르듯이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고 있는 붉은 악마입니다. 23번요. 스트로베리 29,000원이고요. 화분이요. 상민분입니다. 자, 요 분이에요. 스트로베리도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요. 자, 수형 봐봐요. 완전 동그랗게 가운데 하나에서 5개가 싸고 있는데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오목하게 애기 주먹 쥐듯이 이렇게 생긴 스트로베리. 자, 요거 29,000원입니다. 24번은 엘샤 나왔네요. 27,000원입니다. 이게 다나분이 아닌가? 아, 더 나은 공방분. 자, 요 화분에, 자, 사이즈 보이시죠? 와, 너무 라인의 끝판왕. 자, 엘샤입니다. 엘샤. 라인 보세요, 라인. 너무 예쁘잖아요. 자, 엘샤. 자, 요거 27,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5번 피치스 웨이브고요. 28,000원입니다. 요것도 더 나은 공방분. 자, 여기에 피치스 웨이브. 자, 위에서 두수 볼게요. 그리고 자, 옆에서 보면 목대, 수형. 목 아래도 자구들이 이렇게 달면서 이것도 완전 묵은 아이 같네요. 피치스 웨이브 28,000원입니다. 26번은요. 핑크베라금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 모양 예쁘죠? 더 나은 공방분. 자, 여기에 핑크베라금. 아, 이것도 컬러가 끝내주잖아요. 색감만 봐도 너무너무 예뻐서 넋을 놓고 보게 되는 핑크베라금입니다.
27번 홍사철화고요. 34,000원입니다. 요건 또 서연분이죠. 서연분이에요. 이게 홍사철화? 처음 보는 아이예요. 홍사철화. 와, 라인 그리면서 잎장 모양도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이쪽 오른쪽에는 쌩얼들이고 이쪽에는 철화고. 자, 이름이 홍사철화라고 합니다. 28번 팅커벨이고요. 24,000원입니다. 이거는 화분을 보아하니 본토분 같은데, 자, 따로 적힌 건 없어요. 생김새를 보니까 본토분 같아요. <laughs> 여기에 팅커벨입니다. 자, 팅커벨도 꾸준히 인기 있고, 자, 뒤에 보시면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28번 24,000원입니다. 29번은요, 레종이고요. 18,000원입니다. 와, 완전 카리스마 있어요. 자, 화분부터 해서 이 빨간 레종까지. 와, 라인 너무 예쁘죠? 옆모습. 자, 이름 그대로 레종 29번입니다. 30번은요, 슈가베이비고요. 16,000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건의분 같아요. 자, 요분에 우리 슈가베이비는 늘 늘 늘 나올 때마다 인기 있는 아이. 오늘은 가격도 얘는 또 착하게 나왔죠. 16,000원입니다. 31번 레몬 앤 라임 철화 17,000원입니다. 아이고, 분이 깜찍해요. 자, 요 분의 라임앤 철화인데 요것도 귀요미가 입장이 이렇게 작은데도 약간 갈색빛 라인, 그런 라인을 이렇게 다 그리고 있습니다. 31번이고요. 귀엽죠? 32번은 추비바니입니다. 18,000원요. 자, 추비바니 사이즈부터 보시고, 우리 추비바니도 제가 처음 봤을 때 라인을 너무나 예쁘게 만들어서 보시면 이게 약간 뽀얀 느낌인데 라인은 또 보라색의 빨간 느낌도 나는 아이거든요. 자, 추비바니 18,000원입니다. 33번 드라큘라 철화고요. 15,000원 갈게요. 자, 우리 드라큘라 철화도 색감 진짜 끝내주죠. 이게요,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모양인데 위에가 진짜 끝내주는 애잖아요. 완전 진짜 꽃분홍 색상으로 콩콩콩 찍듯이 이렇게 물드는 아이. 드라큘라 철화 15,000원입니다. 34번은 펜댄스 13,000원입니다. 요것도 은색 주전자분. 자, 여기에 펜댄스. 얘 꽃이 진짜 예쁘잖아요. 그리고 펜댄스가 여기 사이즈도 너무 좋네요. 자, 여기서 보이시죠? 펜댄스가 지금 꽃이 아직 안 폈는데 요거 꽃 피면 진짜 환상적입니다. 펜댄스. 지금 막 받으시고 나면 며칠 내로 꽃이 이렇게 다 예쁘게 필 것 같아요. 펜댄스 13,000원입니다. 35번은 스피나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요건 화분부터 봐주세요. 자, 예뻐서 봤더니 숲공방이었어요. 숲공방. 자, 요 분의 스피나 철화. 완전 깨알 같은 아이예요. 너무나 입장이 이렇게 작은데도 우리 스피나 쌩얼처럼 끝에 빨간색으로 색감 다 올라와 있죠? 35번 숯분입니다. 22,000원에 갈게요. 36번은 그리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와, 이 그리니가 이게 옆에서 보이실려나? 목대가요, 완전 꿀벅지예요. 완전 꿀벅지에. 자, 위에서 또 보시면 사이즈 좋죠? 근데 이게 분재로 14,000원이래요. 37번은 라피네입니다. 17,000원요. 아고 깜찍하고 예쁘다. 화분부터 딱 눈에 들어죠? 여기에 라피네. 자, 색감 보시고 이 라피네도 꽃을 이렇게 올렸네. 자, 37, 17,000원입니다. 38번 꽃대목철화 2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꽃대목철화도 우리 색감이 참 예쁘죠. 이게 다홍이랑 또 얘도 보라랑 이렇게 믹스된 컬러감이거든요. 쌩얼들부터 해서 목대까지도 색감이 빨간 아이예요. 꽃대목 철화 24,000원입니다. 39번은 파이브스타 22,000원이고요. 자, 요 파이브스타도 묵은 아이 같습니다. 목대 보이실 거예요. 또 얘는 또 색감이 완전 맑아서 사랑받는 아이. 안쪽에 너무나 투명한 연두색, 겉에는 또 오렌지빛. 자, 파이브스타 39번 22,000원입니다. 40번은 펜지입니다. 16,000원 갈게요. 이거는 분 아래쪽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더라고요. 자, 여기에 펜지입니다. 펜지. 자, 이 펜지도 색감이 참 맑아요. 자, 40번 16,000원입니다. 오늘은 변종다육에서요, 또 완성품들 만나봤습니다. 아이들이 전부 다 화분이 공방분이기 때문에 더더더 애들이 예뻐 보이죠. 또 가격은 화분 가격이랑 다육 가격이랑 같이 합산을 해보시면, 생각을 해보시면 가격이 아, 너무 착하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쁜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천천히 보시면서 찜하시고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